여러분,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드라이브를 완전히 새롭게 바꿀 에스유브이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를 직접 만나보며 왜 이 차가 다시 한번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세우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첫인상은 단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담함. 전면부를 보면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한층 더 넓고 날카롭게 다듬어졌습니다. 새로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낮에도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내며 야간에는 압도적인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측면부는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에스유브이 특유의 힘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주죠. 휠은 트림별로 십팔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적용되어 연비 효율에도 기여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엘이디 라이트 바가 가로로 길게 이어지며 차량 폭을 더 넓어 보이게 만들고 범퍼 라인은 더욱 스포티하게 다듬어져 주행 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이번 스포티지는 단순히 연비 좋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기존의 이미지에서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리면서 일상 주행에서 충분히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출력이 약 이백삼십 마력에 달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이상으로 동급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만으로 최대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어 도심 통근에는 사실상 전기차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주행 감각 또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댐핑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승차감이 부드럽지만 동시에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에서도 자신감을 주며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노우 등 다양한 상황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반응이 민첩해지고 엔진 회전수를 적극적으로 유지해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다이내믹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스포티지의 진정한 매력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더욱 진보된 디지털 경험을 제공하는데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panoramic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져 운전자에게 압도적인 몰입감을 줍니다. 인터페이스는 최신 큰 운영체제가 적용되어 직관적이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차량이 지속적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소재의 고급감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친환경 가죽과 리사이클 원단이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mood lighting이 적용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 활용성은 동급 최강 수준으로 이 열 좌석은 리클라이닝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육백오십 리터로 넉넉하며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천팔백 리터 이상 확보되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인 드라이브 와이즈가 기본 탑재되어